이제 은호가 이 이상은 갚기 좀 약간 부담스러워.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게 마지막으로 생각을 해야 돼. 아, 근데 어저께 진짜 은호가 그 터지고 나서 나 기 안 죽으라고 계속 막 진짜 막 괜찮다 괜찮다 했을 때 형 진짜 솔직히 눈물 날 뻔했다. 진짜 오늘 그래서 내가 200만 원 바로 지원해줬지 진짜.
내가 속상해하면 봉준이 형이 속상하겠구나. 나도 그 생각이 들어. 나 순간, 아, 내가 이성 잡아야겠다. 그 생각했거든. 잘했어, 잘했어.
아, 근데 저기 그 뭐야.
도전해본 게 어디야.
아, 보라색.
봤잖아. 드슬 그림 봤잖아. 그럼 됐어. 나 내 꿈이었어. 한번 도전해보는 게.
어제는 정신승리 알겠습니다. 인정하겠습니다.
예.
오늘은 여러분들 진짜 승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.
아우, 야, 잘 써. 야, 확실히 한 장씩 잘 들어.
와, 빨간 색깔 지금 딱 나올 때 됐는데. 아, 딱 나와줘야 되는데.
와! 형, 씨발, 바보, 중복! 빨간색! 내 불레스, 씨발! 불레스 뽑았어! 나이스! 중복이다, 일단 중복이야. 쿼츠랑 다 있어, 나이스 쿼츠. 운터다! 운터다! 운터! 운터다! 씨발! 운터다! 컬렉션 다 모았다! 나! 어, 뭐야! 중복이다! 나이스 중복! 자! 드슬 두번 도전한다!
진짜 마지막으로 해. 나도 200만 원 해줄게.
아, 알겠어.
아니야, 진짜 마지막으로 해. 진짜. 내가 해줄게. 가자, 진짜 찐막으로 가자. 이거 안 되면 너도 이제 진짜 딱 빚 이제 너희 더 이상 넘어가면 진짜 그건 안 되니까.
네.
아, 네, 아, 많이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아,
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질차시랑 추천이랑 한 번씩만 해주세요, 여러분들. 추천 질차
고맙습니다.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여기서 그만해야 돼요.
팬가입 한 번씩만 해주세요.
너무, 예, 네.
그래, 우린 최선을 다했어. 있는 돈 없는 돈 뭐 다 썼고 다 했기 때문에.
그래요. 너무 욕심 부리다가, 예, 모든 걸 다 잃습니다, 여러분들. 진짜로. 근데 고맙습니다, 여러분들. 아.
감사합니다. 그럼 한 번 더 갔으면 떴을 것 같은데 왠지.
저 소주 하나 들고 봉나발 가게.
그래, 술이나 먹자.
여러분들 재밌으셨다면 다 됐어요. 술 가져와, 술.
어? 잠깐만, 엔틱보스 형한테 전화 왔어.
어?
여보세요?
예, 형님.
어, 형인데, 너무 하고 싶어?
네, 형님.
어?
아, 세 장 모아놔서 한 번 마무리는 해보고 싶긴 한데.
아, 내가 원래 적철한테는 원래 이런 거 지원을 잘 안 하는데. 근데 어차피 지금 여기 하루에 두 개 드슬 뜨기 어려운 거 알잖아.
네.
어, 만약에 용도가 실패하잖아?
네.
어, 그러면 내가 100장 지원해줄게.
아, 감사합니다, 형님. 감사합니다.
그래. 근데 뭐 현금으로 이렇게 주는 거는 좀 그렇고, 그냥 네가 아니 네가 뭐 한 아무거나 뭐 어디가 4만 다이아에 사주면 되잖아.
제가 다이아를 올려서. 아, 예, 알겠습니다, 형님. 감사합니다, 형님.
형님 진짜 고맙습니다, 형님.
감사합니다, 형님.
어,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, 형님.
그래.
아,
야, 이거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? 적혈한테 해주는 거는? 맞지?
엔틱 형이랑 원래 나랑 저 친하셨었으니까.
와.
아, 은호님, 저 카톡 보낸 아재인데요.
예.
아, 잠시만, 후원해 주신대.
와.
아니, 근데 금액이 너무 큰데?
왜?
아, 이 형님도 후원해 주신대. 한 12만 개 다이아 가겠는데요?
왜?
이 형도 후원해 주신대. 와, 또 이만큼 후원. 4,000 다이아 후원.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
4천. 와.
아니, 남은 잔액이. <laughs> 아, 형님. 아니, 잠깐만. 야, 후원해주신 형님. 형님 잔액 지금 5,000원 남아 계신데, 왜 나머지 금액을 다 보내신 거예요? 뭐야, 이거. 형들이 후원해주신 거 좀 다 싹 몰아서 싹 해버리자. 마지막 진짜 안 뜨더라도 드슬 접을게요, 이제. 정말 안 뜨면, 뜨면 너무 좋고 열심히 하겠지만, 우리 형님도 후원해준 거 안 뜨더라도 이제 아예 싹 손 털겠습니다, 이제. 포기하고. 아, 감사합니다. 꼭 한번 후회 없이 상남자답게 도전 한번 하겠습니다, 형님.
아. 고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이고. 참. 하, 너무 고맙네. 아, 참 진짜. 저희는 여러분들 한 장만 뽑으면 돼요.
네.
빨간 색깔. 예. 빨간 색깔 한 장만 뽑으면 되거든요. 근데
그러면 러시 됩니다. 그러면 러시 돼요.
그 한 장이 지금 안 나와서 저희 술 까고 있었어요.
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장만 있으면 도전이 가능합니다. 지금 한 장 한 장 한 장 있거든요. 전 이거 실패하면 더 이상 이제 드슬의 미련도 버리고 그냥 컬렉션 모인 걸로 그냥 게임할 건데. 아니 근데 형은 잠깐만. 형은 지금 만약 굳이 더 가자면 변신 가자는 거야? 인형 가자는 거야?
변신. 아까 전에 네가 하려고 했던 거 우리 은호 세져야 되니까.
아, 그냥 하나만 물어보게. 너 후회해, 안 해? 안 할 거지?
아, 안 하지. 난 이미 형 나오고 다 나왔어.
어, 알겠어, 알겠어. 그럼 형이 1,000만원치 바로 입금할게.
금데스랑 바프까지. 알겠어요. 예, 형님.
어, 형인데 너무 하고 싶어?
네, 형님. 아, 세 장 모아놔서 한 번 마무리는 해보고 싶긴 한데.
아, 내가 원래 적혈한테는 원래 이런 거 지원을 잘 안 하는데, 그러면 내가 100장 지원해줄게.
갑시다, 여러분들.
가자.
와,
가자!
진짜 마지막이네요.
진짜 모든 걸 다 끌어먹었어요.
예, 진짜 진짜 모든 걸 싹 다 끌어모은, 많이 기다리셨습니다.
11,000원씩 꼬라박았습니다. 11,000원씩.
갑시다, 여러분들. 다 왔네요. 빨간색 한 장만 뜨면 됩니다. 모든 빨간 색깔 다 뽑았기 때문에, 예, 경비병 말고 모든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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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우리 은호 얼마 만에 이렇게 빛을 보는 건데 우리 은호 잘 돼야 돼. 너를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아. 넌 꼭 성공해야 된다, 리니지에서. 3, 2, 1! 제발!
나 좋은 게 아니라 너무 막 후원해주고 그런 게 너무 고맙고 그래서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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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! 아, 진짜.
아, 형 고마워.
와!
고마워.
와, 대박, 대박, 진짜 대박, 와! 와, 진짜, 와! 와, 너무 대박, 와! 와!
아, 형 고마워.
와! 와, 씨발! 와! 와! 와, 됐다, 됐다.
아, 감사합니다.
와, 네.
아,
와.
아,
아, 진짜.
아,
아, 진짜 안 반짝거리는 줄 알았어요. 와.
아, 솔직히 진짜 빚도 많이 지고 이렇게 하겠다고 했는데 이거 마지막 기회였고 이거 안 하면 그냥 빨간 변신으로 돈 벌어서 빚 갚는 게 내 그 마지막 목표였거든, 리니지에서. 아, 야.
씨발, 진짜. 아, 진짜.
와, 대박이다. 진짜. 아, 이게 참 진짜.
형, 떴어!
떴어!
네.
보고 있었어.
아, 형
야, 씨발.
아, 진짜 존나, 어머 우는데 존나 나도 막 눈물 나더라.
덕분이에요. 아, 진짜 고마워요.
와.
형 덕분이에요.
아, 진짜, 진짜 존나 이틀 동안 마음고생 심했다, 진짜.
와.
아, 형 고마워요, 형.
아, 진짜 고생했어.
아, 형.
와.
인형은 나랑 그 뭐야, 기훈이랑 얘기하고 있으니까 얘기하고 나서 얘기해줄게.
아, 알겠어요, 형.
아, 형 고마워.
고마워요, 형.
진짜 둘 다 너무너무 고생했다.
소름 돋네.
형 고생했어요, 형.
아, 수고했어.
어, 연락할게.
네, 형님.
아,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, 여러분들.
감사합니다. 아,
예. 정말 고맙습니다. 그리고 뭐 다른 방 가서 물타기 하시면 다 블랙이시니까 그렇게 알아주시고 정말 고맙습니다, 여러분들.
어.
내일 또, 예, 좋은 방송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아들.
아버지, 그 뭐고 오늘 환전된 거 입금 됐을 낀데 그거 좀 제 통장으로 다 싹 다 좀 입금해 주시겠습니까, 아버지?
1,700만 원 들어오는데 1,700만 원 다 하라고?
네, 제가 쓸 데가 있어가지고요, 아버지.
뭐 노름하나니?
예?
니 노름하나?
아니요.
어?
아니요.
내 아들이 노름하면은 그냥 내가 솔직히 네 손모가지 확 꺾고 싶은데 그럼 내가 잡혀 들어갈 것 같고 그러니까 그냥 너 만약 노름하는 걸 내가 적발을 했지. 너하고는 인연 끝이다. 어?
아니.
술 먹고 운전해도 인연 끝이고. 그 뭐고 아빠 일해야 되니까 저 서로 정리하고 네가 K 형한테 돈을 빌린 거니까 그 갚아주라. 갖고 나머지 얼마 부족하노? 1,100, 415만 원도 네 적금 깨가지고 싹 마무리 짓고 어느가 갚든 안 갚든 어느한테 돈 받고 그리고 앞으로 이런 거 하지 마라.
예. 예, 아버지.
지랄을 한다. 지랄을 해. 그리고 내 농담 아니고 통장 가져가라. 나 이제 더 이상 이 골머리 썩으면서까지 너 뻔히 안다. 너는 한 달에 1억을 벌든 5억을 벌든 10억을 벌든 아니나 니는 하루 인생이거든. 그 돈에 맞춰가지고 니는 사는 놈이거든. 알겠나? 그래가지고 한 거지가 될 때 니는 거지가 돼봐야 안다. 거지가 딱 되고 쪽박을 차봐야 니가 아 내가 그때 왜 누구 말을 들을 걸, 누구 사람들 들을 걸, 조언을 들을 걸 해야지. 너는 피부적으로 몸소 깨달아야지 네가 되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 쪽박이 너는 분명히 쪽박 찬다. 가져가라. 내 악담이 아니고 내 현실이니까 통장 가져가라. 내 나중에 네 안 가지고 오면은 내 저녁에 마치고 네 방 앞에 놔둘 테니까 네 알아서 하세요. 알겠지?